안녕하세요. 오월 십사일 마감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이제 밤이죠. 예, 이제 미국이 대중국 관세 발표 예정에 있습니다. 어, 얘기가 나오는 게 계속 전기차, 태양광, 뭐 배터리 이런 산업에 대해 가지고 관세를 높일 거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 어, 일단 나왔을 때 이제 어떤 반응이 있을 거냐, 뭐 이런 거 보시면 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오늘 철강주가 좀 상승이 나왔죠. 예, 근데 저번에 뉴스에서 나왔었지만 철강도 그렇고 오늘 보니까 전기차도 그렇고 그다음에 뭐 태양광도 그렇고, 실제로는 이제 관세를 이제 올린다고 해도 미국에서 판매되는 비중이 워낙 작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효과가 없을 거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래도 일단은 주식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걸로 재료를 이용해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내일 우리나라 증시 이제 휴장을 하죠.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미국의 씨피아이 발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확인한 다음에 일단 다음에 흐름을 보시면 되는데, 오늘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개인 같은 경우 오늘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아무래도 좀 하루가 쉬기 때문에 어, 개인들은 단기 투자를 많이 하잖아요. 예, 그래서 챙겨가는 모습 이렇게 보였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 오월 십육일에 이제 에이치엘비 에프디에이 승인 여부 이제 발표가 되는데, 이때 이제 바이오주 흐름 좀 나오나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일단 체크상을 좀 보시면은 환율이 좀 한 조금 올라가지고 천삼백육십구 원, 예, 마감을 했고, 원유 같은 경우에도 크게 변화 없이 칠십구 달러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 어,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이쪽도 혼조세다. 예, 그래서 관망세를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또 오픈에이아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인공지능 기반해가지고 검색 엔진 발표를 했는데, 어, 생각보다는 그렇게 시장에서 반응이 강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에이아이 관련주들도 그렇고 확실히 상방을 넘어가기가 뭐 쉽지 않다. 이미 기대감을 어느 정도 많이 이제, 어, 충족을 시켰고, 어느 조정이 거치지 않는 이상은 추가 상승이 좀 어렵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애플이 비전 프로를 출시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 미국에만 출시를 했었죠. 근데 이번에는 미국을 제외한 한국이 포함된 지역에 중국도 그렇고, 예, 이런 쪽에 출시를 할 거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비전 프로는 그때 미국에서 발매가 되고 나서도 그 다음에 환불 사태가 좀 발생을 했었잖아요. 아직 초기 버전이다 보니까 영향이 그렇게 높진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어, 알고는 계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 이제 주식 이제 시장 보시면은, 어, 당연히 이렇게 혼조세로 마감을 했다. 네, 그리고 외부로도 봐도 크게 변동이 없다. 그러니까 어차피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그 전까지 계속해서 뭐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연준 이제 총재들이 서로 다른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제 데이터를 확인한 다음에 정확한 나-, 내용이 나올 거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오늘 씨피아이 발표가 나름 굉장히 좀 중요한 구간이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국내 증시를 보시면은 어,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게 휴일을 앞두고 있죠. 거기에 플러스로 미국 씨피아이 발표까지 앞두고 있기 때문에 관망세가 지속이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미국이 이제 중국산 제품 관세 아까 말씀드렸죠. 오늘 밤에 이제 발표가 될 건데, 일단은 우리나라에서는 철강주가 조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 근데 이런 것도 사실 실적에는 크게 영향이 없을 거다. 그냥 어, 지금 현재 시장 자체가 상방이 좀 힘들기 때문에 이제 좀 돌려먹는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따라 붙어서 먹을 거냐, 좀 이게 문제인 거죠. 예, 그래서 이런 거는 개인이 이제 선택할 영역이기 때문에 뭐 강제는 못하겠지만, 저 같으면은 사실 이런 쪽은 알고는 있지만 매매는 하지 않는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지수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렇게 보시면은 옆에 딱 달라붙어 있죠. 코스닥은 어제 조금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근데 오일선에 이렇게 막히는 모습 나왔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지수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변화가 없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수급적인 걸 보시면은 양시장 모두 외국인과 기관 매수세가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반대로 개인은 양시장 양매도를 이제 나왔는데, 하루 쉬다 보니까 이렇게 매도를 좀 하고 넘어가는 모습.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저 같아도 이렇게 할 때는 매도를 하는 게 맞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체크사항을 좀 보시면은 미국의 이제 전력망 구축 계획 개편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송전시설에 대한 증설이 있을 거다. 그 다음에 에너지가 또 이제 많이 발생을 할 거기 때문에 어떻게 에너지를 충족할 거냐, 뭐 이런 내용도 나오더라고요. 전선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번부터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매매가 사실상 불가능한 구간이다. 이제 완전 이제 꾼의 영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힘들다. 그런데 반대로 에너지 쪽은 어 그래도 나쁘진 않겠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만약에 본다고 하면 원전 쪽이 그나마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괜찮더라고요. 물론 원전하고 태양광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풍력도 있겠지만, 현재로 봤을 때 차트적으로만 봤을 때는 태양광은 사실 대표주가 한화솔루션이잖아요. 예, 근데 아무래도 역배열에서 이제 한번 올라오는 모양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섹터의 차트 흐름을 봤을 때는 원전주가 그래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은 그 다음에 뭐 관심주는 당연히 없고, 아, 이거 조금 말씀을 드릴 부분인데, 관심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지켜본 다음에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혹시나 몰라서. 뭐 지금 제가 영상 올려서 보시는 분이 많지 않다 보니까 매수를 하시는 분이 사실 없을 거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이게 이렇게 장이 끝나고 그냥 종목 그 순간의 차트를 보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 날이나 그 다다음 날에 이제 주가의 흐름에 대해 가지고 대응하는 거는 개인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어, 지켜볼 만한 종목을 그냥 말씀만 드리는 거지 매수를 해서 무조건 끌고 간다 이런 개념은 좀 위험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다음에 시간외를 보시면은 뭐 세운메디칼 뭐 실적이 좀 좋게 나왔죠. 예, 그래서 실적주, 그다음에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뭐 재판에 승소했다 그러면서 개별 이슈로 상승이 나오는 모습, 그 외에 뭐 화장품이나 뭐 개별적인 종목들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십오 일 일단 씨피아이 발표를 좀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십이 일 엔비디아 실적도 이제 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구간까지 보시면은 그 다음에 에이아이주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흐름이 이제 조금 이제 상방이나 하방이나 좀 나올 가능성이 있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고생 많으셨고 내일 하루 푹 쉬시고 목요일 날 예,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